진짜 와. <laughs> 왕깐. <laughs>
대박.
어, 네, 승민이 이발했어요.
저 다운펌도 하고 뭐 요번에 소속사가 생겨가지고 엄청.
아우, 너무 좋은 회사를 들어가가지고.
예.
경민이다, 경민이.
어디요?
경민이.
오, 경민이 형.
서비스키.
경민이 형 안녕하세요.
어, 민경아, 안녕하세요. 민경아. <laughs>
오. 아, 제 친구들 몇 명도 보이네요.
어, 그래요. 빨리 마사노라고.
네. 네.
유빈이, 유빈님 안녕하세요. 지원님도 안녕하세요. 가연, 가연님도 안녕하세요. 연홍, 홍연님, 연, 홍연님, 연홍님. 네. 경민님도 들어왔는데 누이 한번 불러주세요. 언제나 내겐 오랜 친구 같은 짜라라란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그 사랑스런 누이가 있어요.
정렬이 누나 안녕하세요. 재윤이도 안녕하세요.
아린.
아린이도 안녕하세요. 규리 안녕하세요. 영은이 안녕하세요. 아이고, 아기 재우고 들어오셨구나. <laughs> 찬원님은 개인 인스타 잘 안 하시나요?
<laughs>
저는 인스타 하는 방법을 아직도 잘 몰라요. 그 라이브 방송 하는 방법을 잘 몰라서 마침 갑작스럽게 승민이가 켜가지고 그냥 <laughs> 들어온 건데, 노래 내 건데 왜 형이 불러요?
맞아요. 아.
야, 미안한데 그 노래도 네 거 아니잖아. 설운도 선생님 곡이야. <laughs> 무슨, 무슨 누이가.
<laughs>
승민님 라방인데 왜 찬원님이 더 말을 많이 하죠? 혁진이 형. <laughs> 경렬이 안녕하세요. 경렬님. 민, 민성이도 안녕하세요. 음. 덥찬 덥찬.
전부 다 거의 다 제 친구들.
오백팔, 우와, 오백팔십 명. 원영이도 안녕하세요. 시작한 지 얼마 됐냐면 한 오 분 안 됐을 거예요. 한 오 분 정도?
음,
하, 오늘 계약이시구나. 승민이 항구의 남자 한번 불러주세요.
항구의 남자는, 항구의 남자는
아, 역시.
갈매기도 사랑한다네.
네, 감사합니다. 대구 이야기 많이 해줘서 고마워요. 네, 대구에 계신 분들 응원 한마디 해주세요. 네.
대구에 계신 분들 정말로 지금 많이 힘드신 때인데 찬원이 형을 비롯해서 이렇게 정말로 많은 응- 응원과 이렇게 대구에서 많은 분들에게 의, 의료진 분들을 많이 보, 이렇게 보내시고 그런 만큼 저희가 더욱더 좋은 노래들을 많이 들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격려 한번 해. 그럼요.
그래도 확실히 저희가 조금이라도 더 자, 자금, 자그마하게 이렇게 응원이 될 수 있도록 저희가 열심히 보답이 되도록 보탬이 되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음. 음. 네, 대구에 계신 분들 절대로 희망 잃지 마시고 앞으로 또, 어, 분명히 또 반짝이는 그날이 올 테니까 절대 희망 잃지 마시고, 어, 꼭 힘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맞습니다.
승민 씨 사랑해요. 치킨 어떤 치킨 제일 좋아해요?
저는 저는 뭐 치킨이면 왜, 왜